먼저 인사부터 해봅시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가능하신가요?
저는 지오메트리 대시 유튜브 스트리머 보라매라고 합니다. 나이는 서른일곱 살이고 사는 곳은 안양 백팔십 센티미터 팔십 킬로그램 하디스트 샤드스케이프입니다.
지매를 시작하신 계기가 무엇인가요?
유튜브 스트리밍을 시작하고 시청자가 별로 없을 때, 그 당시에는 종겜 스트리머였는데 당시 시청자이신 소라냥님께서 추천하셔서 해보게 되었습니다. 당시 평균 시청자가 다섯 명 정도였는데 지매를 하자마자 백 명을 찍어서 지매 유튜버로 완전 전직하였습니다.
유튜브 닉네임이 보라매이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스트리밍을 처음 시작할 때 닉네임을 많이 고민했었습니다. 그때 티비 조류 다큐멘터리에서 맹금류인 매가 나왔는데 관련 닉이 괜찮겠다 싶었습니다. 제가 또 공군 전역자이기도 해서 그냥 매는 어감이 별로이니 보라매라고 지었습니다.
라메님의 시청자분들 사이에서 보라매님을 바탕으로 수많은 밈을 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밈 제작은 인기의 척도라고 봅니다. 밈이 많아지는 것은 제가 그만큼 인기가 올랐다는 뜻이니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불쾌한 밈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라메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본인 밈은 무엇인가요?
레몬라메가 제일 좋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웃겨서요. 크. 지금 부사로 쓰고 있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혹시 레몬라메의 유래가 어떻게 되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제 실친들이랑 만나서 라방을 킨 적이 있는데 그때 친구가 통레몬 하나를 먹는 미션을 줬습니다. 그래서 먹었고 신맛에 고통스러워하다가 나온 짤입니다.
정말 재밌게 탄생한 밈이네요. 크크. 그렇다면 지금 상태 메시지에도 적혀있는 안기도전에 라는 밈에 대해서도 설명 가능하신가요?
그것은 제가 방송 중 급하게 화장실을 간 적이 있습니다. 저는 용무를 보면서 핸드폰으로 실시간 방송 채팅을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때 장난으로 어우 앉기도 전에 라는 채팅을 적었고 시청자들이 충격을 먹고 밈이 되었습니다.
그러한 재밌는 밈과 관련지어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보라매님과 관련된 mashup들이 제작되는 재밌는 상황 또한 일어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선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밈과 마찬가지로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도 좋아하고요. 별것도 아니지만 웃음을 줄 수 있다는 게 좋습니다.
좋은 것 같네요. 방송에서 영어 발음을 굉장히 특이하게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이 경우에 영어 발음을 의도적으로 틀리게 발음하는 것의 비율은 몇 대 몇 정도 되나요?
거의 대부분 일부러 틀리게 발음하는 겁니다. 이유는 그런 사소한 것도 방송의 재미가 되기 때문입니다. 채팅 유도도 되고요.
굉장히 오랫동안 널스케이프라는 익대를 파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널스를 파기 시작한 계기가 무엇인가요?
샤드를 깬 이후로 널스도 나오면 파겠다고 마음을 먹고 있었습니다. 널스는 제 취향에도 맞고 스킬 세트도 적합하기 때문에 시작한 것입니다. 탑텐이라서 방송적인 이득도 있고요.
그렇다면 혹시 샤드스케이프와 널스케이프 같은 scape류의 익대를 좋아하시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요?
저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빠르고 씨피에스가 높은 맵은 플레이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샤드나 널스는 느리고 씨피에스가 낮고 정확하게 누르는 것만 잘하면 깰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잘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제가 로봇 모드를 좋아하는 것도 있고요.
현재 파고 계신 널스의 예상 클리어 어템과 날짜는 어떻게 될 것 같으신가요?
방송에서도 여러 번 말했던 건데 예상 클리어 어템은 오십에서 육십만 어템, 날짜는 올해 여름에서 가을쯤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근 널스 드랍 얘기가 조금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나중에 정 힘들면 널스를 포기하거나 잠깐 휴식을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사십오 퍼센트 이후 너무 널스가 안 되어서 최근 잠깐 보류하고 다른 맵을 할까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며칠 전에 잘 안 되던 원인을 발견하고 shard device를 새 것으로 바꾸어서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이젠 휴식 생각이 없습니다.
널스 금방 클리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널스의 후속작이 나온다면 무조건 파실 건가요?
후속작은 일단 나와봐야 알겠네요. 맵 꼬라지가 별로면 안하고 좋으면 하겠죠.
널스 다음 에브리핸드를 파신다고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에엔 다음 익대로 생각하고 계시는 거 있으신가요?
에 다음 예정일 때는 저희 일명 버킷리스트들을 하나씩 격파해갈 생각입니다. 그거 다 하는데도 엄청 오래 걸릴 것 같네요.
널스와 에엔을 제외한 현재 탑텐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레벨이 무엇인가요?
탑텐에는 그 두 개를 제외하면 좋아하는 맵이 없습니다. 그 두 개 제외하면 플레이할 수 있는 맵도 없고 제 취향 맵이 없네요.
그렇다면 모든 익대를 통틀어서 가장 좋아하시는 맵은 무엇인가요?
당연히 샤드스케이프입니다. 처음 플레이했을 때부터 제일 좋아했습니다. 지금도 널스 잘 안 될 때 한 번씩 하기도 하고요. 저한테는 상징적인 맵입니다.
지금 유튜브에서 사용하시고 계신 프사를 사용하시게 된 까닭이 무엇인가요?
제가 방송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한 시청자가 그려주신 겁니다. 감사하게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굉장히 많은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영상은 업로드를 자주 안 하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롱폼이랑 숏폼 영상은 언제 업로드하실 생각이신가요?
저는 스트리밍 전문 유튜버이기 때문에 애초에 영상 업로드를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영상은 익대클 영상 정도만 하는 수준이고 스트리밍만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하시고 싶으신 말씀 한담이 부탁드립니다.
저는 단순 지매 스트리머로 남기보단 한국 지매의 아이콘이 되고 싶습니다. 항상 이 목표를 향해 열심히 할 테니 응원해주시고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방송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쭉 성장하시길 바랄게요.
네, 그럼 저는 어안전 하러 가볼게요. 아까부터 급했는데 참고 있었음.